다른 김밥이랑 비교하면은 그 고기에서 숯불 향이 좀 나왔고.
숯불 냄새 나고요.
그냥 맛이 있어요.
아니, 숯불향도 제대로 나고요. 네, 애들 먹기도 좋고, 네, 양도 많고 괜찮은 것 같아요.
아주 그 고기 맛이 아주 너무 특이하고요. 아주 감칠맛이 나고 너무 맛있습니다.
어, 제가 먹어본 김밥 중에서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왜냐하면은 이 한 줄 가지고 식사가 되겠네.
맛있어요. 맛있고 이게 고기가 들어갔으면 조금 느끼한 맛이 있는데 그게 하나도 없고 담백하고 아주 맛있네요. 내가 나이 먹었어도 이 고기를 잘 안 먹는데 아주 맛있어요.
네, 저희가 이제 화곡동을 거점으로 화곡동에서 지역 주민들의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그 바로 옆 동네인 트렌드의 메카라고 하죠. 목동에 이제 이 호점을 저희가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오픈 준비하고 있으면서 저희는 공사하는 중에도 이렇게 시식도 같이 하면서 지역 주민께 알리는 작업도 많이 하고 있고요. 이 브랜드는 화곡동에서 이미 검증이 끝났기 때문에 여기에서 더욱더 탄탄한 시스템과 그리고 탄탄한 운영 능력으로 여기에서 더욱더 저희 브랜드를 키워나갈 것이니까 예비 창업주님들은 뭐 저희와 믿고 같이 시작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